안녕하세요. 지금은 아로니아 따러 왔습니다. 아로니아. 원래 아로니아 아주 굵직하게 많이 열렸어요. 이 아로니아는 눈에 아주 너무 좋습니다. 눈에 영양제예요. 눈곱이 나오거나 눈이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요걸 효소를 담아 가지고 몇 달 후에 내년 1월 1일 날까지 담았다 1월 1일 날 건져내 가지고 커피잔으로 하루에 두 잔씩 원액이니까 물에 타서 하루에 한두 번씩 이렇게 복용하면은 아주 눈에는 아주 그만이죠. 내가 이거 경험을 한 겁니다. 약방에 가서 안약을 사다가 넣어도 눈곱이 자꾸 나와 가지고 이 아로니아를 내가 이걸 복용하고 나서는 눈곱이 없애고 아주 눈도 선명하고 피로도 없고 아주 좋아요. 이걸 내가 여기 산인데, 산속인데 이걸 내가 10년 전에 이걸 심어 가지고 지금 원래는 아주 푸짐하게 굵직굵직하게 아주 많이 달렸네요. 이걸 따다가 효소 담아 가지고 나 지인들한테 같이 나눠서 먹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아로니아 좋다는 걸 말로만 들었죠? 말은 많이 들었죠? 요걸 효소 담아 가지고 설탕 사다가 효소 담아 가지고 내년 1월 1일 날까지 놔뒀다가 1월 1일 날 건져 가지고 이렇게 하루에 한두 잔씩 복용하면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영양제로, 눈 영양제로 최고예요. 내가 그 경험을 했으니까 이렇게 이거 안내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내가 원래 이거 심어 놓은 지 한 10년 전에 심어 가지고 이거 한 30그루 되거든요. 30그루 되는데 아주 원래는 뭐 굵직굵직하게 아주 많이 열렸네요. 여러분들 아로니아 이거 좋다는 걸 말로는 다 들어봤겠죠? 이건 실제 경험을 해봐야 돼. 말로만 들어봐서 됩니까? 실제 경험을 해봐야 그 효능을 알죠.